네, 40개국. 네.
18대 18.
동준이 삼촌 아니면 동철이 삼촌?
아, 내 눈!
지금 식당에 지금 밥이 잠시 떨어졌습니다. 10분 뒤에 다시 식당 재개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
내가 잘못했어요. 다 내 잘못이죠. 한 번만 그대 용서를 바랄게요.
아이고, 무서워라.
몰래 갖고 오는 거 아니야?
Check, check.
잘한다. 잘한다.
왜 이러는 걸까요? Nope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나도 순정이 있다. 네가 이런 식으로 내 순정을 짓밟으면은 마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야.
군대 가는 심정이 어떠한가요?
이제 한 나라의 국민으로서 국방의 의무를 다하며 나라에 충성을 한다는 생각으로.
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.
족구인들이 아마 궁금해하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없겠지만 혹시 있으시다면
Cause you are my girl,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
예. 족구장도 지금 4개월 만에 처음. 어떻게 끌려왔습니다.
군대 갔다 와서 일할 게 없었는데.
너희 맞는 업종을 찾을게. 니 혹시 철판 이런 거 잘하나? 족구 동영상 찍는 거 아니고 토크쇼가 아니고. 잠깐만, 니 나오면은 연락해라. 니랑 내랑 파이팅하면 안 되겠나?
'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